우리 강릉 지역에도 비가 내리기 시작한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강릉 산불 통합지휘본부장 강원도지사 김진태입니다. 네, 여러분께 이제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금일 십육 시 삼십 분부로 강릉 지역 산불의 주불 진화가 완료됐습니다. 네, 여러분께 이렇게 그래도 기쁜 소식을 알리게 된 것을 정말 다행으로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된 데는 우리 진화대원들의 정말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습니다. 헬리콥터가 네 대가 떴고 진화대원 이천칠백육십사 명이 와서 고생을 해주신 덕분입니다. 거기다가 많은 염려를 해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그 걱정 덕분에 이런 소식을 알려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잔불 진화와 그 추가 조치는 우리 강릉시장께서 맡아서 처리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. 어, 현재까지 인명피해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 가지 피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인명피해는 마지막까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재산 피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옥 총 일흔두 동이 피해를 입었습니다.
예, 산림청장입니다. 아, 오늘 하여튼 강릉에 갑자기 이렇게 불이 났습니다만은 어, 유관기관이 아주 유기적으로 협력을 해서 어, 조기에 산불을 끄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어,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강풍이 불면 산불의 위험은 늘 상존한다. 특히 이 동해안 지역은 아, 사월 중순 말까지 양간 지풍이 계속 불기 때문에 우리가 높새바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? 늘 해마다 동해안 지역에 대형 산불 위험이 상존하고 있습니다. 아, 다행히 오늘은 불을 조기에 진화를 했습니다마는 마지막까지 뒷불 감시, 잔불 정리 좀 잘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월 안, 말까지도 어, 비가 안 오면 산불은 계속 위험이 있습니다. 불씨 관리를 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